참고해 주시고요. 네, 여러분들 박수도 좀 많이 쳐주시고. 자, A조 지금 빨리 나오세요. 상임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. 있겠습니다. 우리 대회사는요. 자, 우리 본대회 대장이신 우리 안성훈 회장님. 하나 더 뽑아주세요.
한 번만 더 뽑았습니다.
네.
자, 200번대 200.
5, 6, 7, 파이팅! 서, 서, 하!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란 브릿지 이름도
몇 번이요? 217번이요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고은결이요.
사진 왜 찍어?
그니까. 아니 그래서 나 지금 전화했지. 기념샷. 아니.
뭐 먹을래요?
먹지.
빨아줄래. 맞아. 같이 섞어서 드시면 맛있으세요. 감사합니다. 뭐야? 아, 거기 너 미쳐?
프로 정신.
얘가 약간
어떻게 나오는데? 뭐야? 개미 시점 아니야? 개미.
나 먹는 가서 찍고 싶은데.
월화수. 밀크 캔디래.
가자. 감사합니다.
네?
어디요?
저기 위에 와.
아, 그렇네.
세종 공룡.
현수막.
야, 이거 진짜 맛있어.
레전드 디저트.
이거 개 맛있어. 티라미수.
맛있겠다. 크로키 솔드 아웃이네. 크로플 맛있겠다.
나오지롱.
이거 딱 봐도 지아 언니 거고.
아, 설마 이게 집 아니잖아. 아닌데 틀렸는데?
지아 언니 거고.
벌써 틀렸죠?
틀렸네.
벌써 틀렸죠?
틀렸네. 아, 너 진짜 서운하게 안 해, 한솔아?
맞춰봐 한번 맞춰봐.
오, 갬성 죽인다. 아. 난 동의 안 했어.
아, 동의 안 했어.
<laughs> 난 동의한 적 없어. 와, 진짜 뜨겁다.
어? 한국 사람 가져왔다.
와우. 맨. 근데 몰라. I don't know.
올려 올리라고.
어이! 어이!
이거는 처음 먹어봐요.
나도.
제정신 안 해. 자.
아니, 저기요.
미역국 라면 넣은 것 같아. 라면 사리 넣은 것 같아. 맞지?
네. 네.
이렇게 하면은 물을 안 버려도 돼요.
습관은 다가와. 아, 어. 왜?
와. 레전드, 레전드, 레전드.
우.
뭐냐면은 미지근한 물에 이스트를 넣은 거예요.
띠까. 예.
찍고 있어?
예.
이렇게 잘 섞어줍니다. 한번 먹어보실래요?
아니야.
자, 시식하실 분.
싫어, 싫어. 떨어진다.
떨어진다 왜 이렇게 어색해?
언니 이거 누른 거 어딨어?
아! 아, 야!
미친 누른 거 어딨어? 네. 여기 있잖아. 아니야, 여기 있어.
빰빰빰빰빰빰빰빰.
아니야.
몇 개를 만들까?
그 본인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몇 개? 나 여기 비닐 끼고 있잖아요. 그만 먹으세요 이제. 이거 해. <laughs> 자, 따라서 올릴까? 한 개씩 할까?
응. 거기다가 둔다고요?
가지가지 한다.
아, 뜨거.
조심해.
아!
아, 화나요.
맛있다.
엥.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닌데.
오, 우와,
잘 얼었네.
어, 그러니까.
나 과자를 잘 안 사 먹어.
약간 모양새를 갖춰간다.
미쳤다. 어. 한테 재미.
오.
이거 소화제야.
물이잖아, 물.
응, 물이야 이거.
어때?
오.
맛있어?
그냥 그래.
응.
아, 그래?
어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. 라이브 할 거야?
오, 예.
샌드위치 손으로 먹으면 돼, 뭐. 그냥 얘도 그냥 손으로. 오.
오.
맛있는 냄새 나.
어. 맛있는 냄새.
야, 김밥 냄새 같아.
응.
쉐딩 나 가졌어?
나도 쉐딩 있어.
어, 그래?
어, 응. 장원영 커버 메이크업. 너무 이렇게 내린 거 아니야?
야, 야, 너 눈썹 못 그리는데?
잘한다며 언니.
너
나와봐.
수영 배움당한 소감 한마디 듣겠습니다.
되게 재밌었고요.
네.
강사 선생님이 정말 족같이 가르치셨지만 <laughs> 진짜 아무것도 못하다가 그래도 나 그 한 라인을 세 번에 나눠서 가.
씨발! 어.
그 무호흡 챌린지로.
뭐 시켰어? 근데 그중에 또 진짜 성격 개지랄면서 like you not please.
야, 카메라 달라며, 사달라며.
하잖아.
해제가 잘 되었습니다.
더 옮길 거 있어요? 더 옮길 거 있어요? 네, 말씀해주세요. 마음에 들어.
아니, 너무 바이커 쇼츠다.
와우.
몇 단계야 저거?
순한 맛. 되지 않을까요? 달려봐요.
갑니다.
가요, 가요. 우! 우! 우!
붙이면 되죠? 상관없어요. 항상 앉아도 수학님 자리 없어요. 이게 완전 땡. 아무리 내가 이렇게 먹자고 했지만. <laughs> 근데 어차피 방법이 없. 아니, 팀별로 점심 낸대요.
네? 네?
네.
내가 못 빨리 싶은 거잖아. 미쳐게. 시. 시작하면 하는 거야. 시작.
그 좀 일찍 만나라고 하신 것 같은데. 근데 내가 봐도 좀 늦긴 했어.
This bed that I'm in feels too big without you.